프리비 게임 뉴스입니다. DSOG입니다. NVIDIA GeForce RTX 3080의 첫 번째 third party 벤치마크가 RTX 2080 Ti보다 30% 더 빠르다. RTX 3080의 엠바고가 해제되면서 엔비디아의 첫 번째 third party 게임에 대한 벤치마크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평균적으로 2080 Ti보다 약 30% 정도 빨랐다고 합니다. 호라이즌 제로던의 경우 2080 Ti보다 43% 빨랐다고 하며 기어스5에서도 24% 정도 더 빨랐다고 하네요. 이 밖에 위쳐3 4K가 24%, 레데리2 27%, 배틀필드 5 39%, 파크라이 18%, 그리고 디비전2가 26% 정도 더 빠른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유로게이머 소식입니다. 플스5는 확실한 히트작이지만 소니의 약속 위반으로 신뢰를 약화시키고 있다. 얼마 전 쇼케이스를 통해 플스5와 PS5 디지털 에디션이 공개되었는데요. 공격적인 가격 발표와 더불어 파이널 판타지 16, 데몬즈 소울 리메이크 등 새로운 타이틀들이 발표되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실망스럽게도 PS5 독점이라고 생각했던 게임 중 일부가 그렇지 않은 것으로 발표되면서 팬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다고 합니다. 먼저 PS5 쇼케이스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가 PS5 독점이 아닌 플스4로도 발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충격을 준 것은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인데요. 이 역시 플스4로도 출시될 예정이고요. 기대작인 데몬즈 소울 역시 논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플스5 쇼케이스에서 기간 독점으로 제공될 예정이라고 발표했는데 이 말은 다시 말하면 그 기간 이후에는 다른 콘솔과 PC 버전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실제로 소니는 플레이스테이션 유튜브 채널에서 트레일러를 공개했을 때 PC 버전에 대한 부분을 삭제하고 다시 업로드했다고 하는데요. 일단 이 문제는 사람의 실수였다고 합니다. 파이널 판타지 16의 발표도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소니는 PS5 독점 타이틀임을 내세웠지만 제작사인 스퀘어에닉스는 이 부분에 대한 질문에 제대로 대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기사에서는 예측건대 파이널 판타지 16은 플스5에서 6개월 정도의 기간 독점 이후 PC 버전으로 나올 것이며 출시 1년 후에는 엑스박스 시리즈 X로도 출시될 것이라고 합니다. 플스의 팬들은 소니가 플스5에서만 즐길 수 있는 새롭고 색다른 무언가를 제공해야 할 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마무리에서도 소니는 지금 솔직하지 못한 것으로 보이며 이런 소니의 행동이 과거 플스3를 출시하면서 보여줬던 오만한 소니로 다시 돌아올까봐 걱정된다고 합니다.
에픽게임즈 소식입니다. 이번 주 에픽게임즈에서 제공하는 무료 게임이 발표되었는데요. 한번 손대면 시간이 어떻게 흐르는지 잊게 하는 마성의 타이틀인 풋볼 매니저 2020과 유비소프트의 해킹 액션 대작 와치독 2, 그리고 인디게임인 스틱 잇 투 더 맨입니다. 에픽게임즈 회원이라면 누구나 오는 9월 25일 자정 전까지 게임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스팀 가격 기준 65,000원인 와치독2와 역시 스팀에서 54,000원에 판매 중인 FM 2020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이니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매체인 게임메카 소식입니다. 추가 혐의 확인, 던파 사태 2차 조사 결과 발표. 최근 직원 부정행위로 논란을 빚고 있는 던전앤파이터 사건의 2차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문제의 발단인 모험단 궁뎅이 맨단에 대해 추가로 확인된 내역으로는 12개 캐릭터의 시로코 에픽 장비 융합 아이템 146개, 7개 캐릭터의 시로코 에픽 무향의 잔향 7개에 대한 조작 혐의가 밝혀졌다고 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 네오플은 해당 직원의 모든 부정행위에 대한 징계 및 고소, 고발 진행을 준비 중이며 1차 연관 계정과 특정 길드 소속 계정 등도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운영자 계정과 일명 슈퍼 계정의 존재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 아이템을 임의대로 생성하는 슈퍼 계정은 존재할 수 없지만 일반 유저의 데이터베이스 복구 과정에서 개인의 물품을 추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밖에 점검 시간에 각성이나 아이템 강화에 성공하는 등 직원들로 의심되는 계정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향후 점검 시간 중에는 테스트 계정만 접속할 수 있도록 조치할 것이며 문제 가능성이 있는 모든 경우에 대한 사후 대책을 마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오플에서는 추가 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문제 직원 및 특정 길드를 포함한 직원과 계정에 대한 조사 결과와 조치 사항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